1929년부터 죽는 날까지 인도에서 일평생을 바쳤던 가난한 사람들과 소외된 자들, 고아와 병자들 위해 온몸을 바쳤던 마더테레사, 이분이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우리는 성공하기 위해 부름받은 것이 아니라 신실하기 위해 부름을 받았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손 안에 있는 몽당연필에 불과합니다. 그분이 쓰시고 그분이 생각하시고 그분이 결정하십니다. 나는 그분의 손 안에 있는 작은 몽당연필입니다. 우리 안에도 이런 고백이 있어야 할 줄 믿습니다. 아, 성공하기 위해서 달려가야지, 이것이 아니라 내 인생은 순종하기 위해 있다라는 믿음을 가지고 아무리 작은 몽당연필이라도 하나님이 쓰신다면 여러분 그것이 구원의 역사 아닙니까? 하나님이 쓰신다면 창조의 역사 아닙니까? 몽당연필이면 어떻습니까? 그분께 붙들림 받아 내 능력이 아닌 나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은혜로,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살아가는 그 삶을 더 소망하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